안녕하세요. 도시농부입니다. 아, 이제 작년이죠. 작년 십일월 달에 어, 토란을 캐가지고 음, 이 통에 그냥 담아놨어요. 담아놨는데 음, 하나도 안 썩고 그대로 있어요. 작년에는 땅에 묻었더니 막 썩었더라고요. 썩어가지고 올해는 안 묻고 그냥 여기다 담아서 놔뒀는데 하나도 안 썩었어요. 그래가지고 작년에 썩어가지고 세 개 남아가지고 세 개 심었어요. 세 개 심었는데 이만큼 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음, 일단은 요 꼬다리 이런 데서 곰팡이 같은 게 펴가지고 여기서 썩기 시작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깨끗이 다듬어 줬어요. 그러니까 이게 더 놔두면 썩을 것 같아서 지금 꼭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다듬어주고. 그래가지고 다듬어 놨어요. 이거는 음, 금방 싹 날 것 같죠? 음, 요거 하나, 요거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예요. 요거 여덟 개. 이거 아주 작은 거는 요런 건 못 까먹어요. 하도 작아서 그냥 올려놔 봤어요. 싹나면 이것도 심어 볼 거예요. 금방 싹날 것 같죠? 이걸 이렇게 다듬어 줘야 곰팡이가 안 피고 안 썩더라고, 안 썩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다듬어서 여기 딸기가 시원찮아서 여기다 올려놨어요. 금방 싹날 것 같죠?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이거 줄기, 줄기는 토란, 토란 줄기, 토란대죠. 토란대는 토란 육개장 끓여 먹고요. 토란은, 토란은 이거 국 끓여 먹어요. 소고기 넣고 국 끓여 먹으면 맛있어요. 국 끓여 먹고, 그리고 음, 이거 깔 때, 이거 깔 때 힘들어요. 이거 어, 막 장갑 안 끼고 하면 손이 막 가려워갖고 엄청 가려워요. 고생해요. 그래갖고 이거는 꼭 장갑 끼고 그러고 까세요. 깔, 깔 때 꼭 장갑 끼고 하시고, 어, 이거 그냥 구, 군고구마 굽는 것처럼 구워 먹으면 맛있어요. 음, 그냥 안 까고, 그냥 안 까고 구워가지고 까먹으면 맛있어요. 까기 힘들어가지고 저희는 군고구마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까서 토란국 끓여도 맛있어요. 그리고 토란대는 육개장 끓여 먹고요. 이거 그리고 이거 토란 대, 대가 이렇게 보면은 엄청 굵은 거 있어요. 그런 거는 미리 이렇게 밑, 밑둥 따가지고 말려요. 그리고 그거 이제 가늘은 거는 놔뒀다가 또 크면은, 크면은 또 따서 까서 말리고요. 그래갖고 요 세 개 해도 많더라고요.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. 그래가지고 십일월 우리는 늦게 캤어요. 늦게까지 놔뒀어요, 올해는. 그래가지고 음, 그러니까 굵은 거를 어, 미리 벼가지고 까서 말리고, 또 굵은 거 벼가지고 까서 말리고, 그래갖고 한 세 번 했더니 많더라고요. 세 개만 심어도 우리 식구 먹을 거는 충분히 돼요. 그러니까는 이거 토란이 있으신 분은 지금 요렇게 다듬어 주세요. 안 그러면 여기서 곰팡이 펴가지고 보관하기가 힘들어요. 다 썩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미리 손질해서 공기 잘 통하게 살짝 말려주세요. 그리고 요거는 사월달쯤 아, 심어줄 거예요. 금방 싹 나올 것 같죠? 음, 사월달에 다시 영상 찍을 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